안녕하십니까. 주목TV 주성식입니다. 그 이 사회 상황은 갈수록 좀 혼란스러운 걸 떠나가지고 엉망이 돼가는 것 같아서요. 좀 아무래도 또 속된 말을 쓰게 됩니다만은 당분간 여기서 이렇게 오가는 이야기랄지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좀 언급하고 좀 따져보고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책을 말씀드리고 하는 것은 좀 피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람이 뭐 제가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, 사람입니다만 가치 수준이 낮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 개가 짖는데 대놓고 거기다가 야 뭐 옳다 그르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저는. 뭐 검사 보고 정치하지 마라 그러고 그런 미친 개소리 하는 것이 개소리만 해도 그렇건데 미친 개소리를 그렇게 하니 거기다가 대고 어떻게 이치에 맞게 옳다 그르다를 가리고 대책을 말하고 그러겠습니까? 정말. 그래서 이제 좀 말씀드리려고 것이 그 미국 그 정치 상황, 한 사람은 승리했다고 그러고 한 사람은 아니고 그거 전부 불법이다. 뭐 장물 취급을 하고 이제 뭐 사기 뭐 그런 이야기하고 그런 거 보니까 쉽게 곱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. 이제 그것하고 관련해서 그 나라가 워낙 그 영향력이 큰 나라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 파장이 미치는 거고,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하고 관계되어 있는 이제 이 사회는 말할 것도 없고 또 옆에 있는 그 강대국 두 나라가 있잖아요. 이제 그 나라 관련해서도 움직임들이 심상치가 않은 것 같고, 그래서 좀, 좀 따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제 그 뭐 아직 대통령이죠. 현직 대통령이 뭐 국방장관도 막 해임을 해불고 정식으로 한다 그러면 임기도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, 자, 그런 것이 뭔가 다른 속셈이 있는 것 아니냐. 이제 그러면서 뭐 이란 같은데 그 중동 그쪽이 이제 워낙 화약고라고 그러니까 한 번만 꼭꼭 직위 안 해도 그 심부름 하는 애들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해갖고 몇 군데 들쑤셔 불고 폭탄 테러라도 하고 그러면 상황이 심각해지고 이제 전쟁이 나고 어쩌고 그러면 이제 그걸 명분으로 해갖고 옛날 뭐 이라크에서 전쟁을 했기 그런 상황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, 그러면 이제 전쟁 당사자가 되는 거죠. 파병을 하게 되고 어쩌고 그러면, 그런다고 그러면 현재 그 국내 선거 관련해서도 문제가 적지 않은데 그 원만하게 해결되겠냐, 그런 걸 노리는 것일 수도 있다고 이제 그런 관측도 있는 모양이에요. 저는 그 사람 같은 어떤 그 자기 걸 확보하는데 아주 투철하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일 돌아가는 결을, 맥을 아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 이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그 미 대선 전후에서 상황이 아주 그 급박하게 돌아갈 가능성이 있다 하는 말씀 이제 몇 번 드린 기억이 있는데요. 이제 뭐 선거 날짜까지 그런 일이 없기는 했습니다만은 이제 지나놓고 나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런 것까지도 염두에 뒀던 거 아니야, 이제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렇구만요. 근데 이제 사실 뭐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만은 다른 나라에서 저거나 이렇게 우리 지역이 아니고 저 먼데 중동 그런 데서 이렇게 전쟁이 터지고 어쩌고 그런다고 그러면 그 간접적인 영향이 없겠습니까만은 직접 영향은 없고 이제 그 정도는 이렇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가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저는 이제 중동 문제는 이미 어느 정도 다 가닥이 추려져 있는 걸로 그렇게 봅니다. 거기서 가끔 폭탄 때려 나고 어쩌고 그러지만은 술 처먹고 그 폭력배가 포악 한번 식당에 나서나 골목에서 그런 정도지 큰 가닥은 다 추려져 있고 지기끼리 다 연락하고 그래갖고 조정하고 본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건 저는 그 큰 변수가 되지는 않으리라. 문제를 터뜨린다고 그러면 거기는 아니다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정말 심각한 데는 이 동북아다. 말 그대로 뭐 지구상에 남아있는 그 유일한 해결되지 않은 그 이권이 걸려있는 데가 이쪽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자, 그런 점에서 이 한반도가 갖고 있는 역할이 적지가 않고 그 상황을 잘만 이용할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가 땅덩어리나 인구수나 그런 것하고 상관없이 큰 역할을 할 수 있고 좀 더 가면 주도적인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는데, 걔만 또 모든 것들이 저렇게 힘을 잡고 있다고 어쩌고 그래갖고 하니까 그 있는 거 정말 속된 말로 밥 비려다가 죽도 못 써쳐먹고 그걸로 해갖고 쏟아갖고 뒤고 그런 격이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정말요 동북아 문제가 심각하다고 그러는 것이 지금 그 미국이 이렇게 지금 분란이 생겨갖고 어떤 그 나라 기능도 제대로 안 되고 있다 할 정도로 그러는데, 사실 보면 우리가 워낙 그 언론이나 그런 부분이 통제가 돼서 그러지, 요 지금 뭐 집권하고 있는 것들이 뭐 대국이니 형님 나라니 하고 그런 그 나라들 지금 평, 평안하고 지금 아주 안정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까? 따로 말씀 안 드리더라도 잘 아시잖아요. 소수민족 문제, 뭐 빈부격차, 뭐 도농 갈등, 또 그 세력 균형을 이루고 있던 뭐 여러 파벌들, 뭐 상하이, 뭐 태자, 공청단, 뭐 태자방 뭐 그런 거. 그 균형을 맞추고 있던 그게 지금 점점 한 점으로 모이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. 그러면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뭐 편한 측면도 있어요. 그 북한 봐도 알 수 있잖아요. 저 북한도 뭐 한 정점으로 해갖고 움직이는 것 같지만은 아주 완벽한 집단 지도체제라고 하고 그래서 뭐 유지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던데 나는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하여간 중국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건국 이래 몇십 년 동안 유지되어 왔던 그 틀을 지금 깨버린 것 아닙니까? 그러면 그 뭐 칠십 년 가까이 그 유지해왔던 그 바탕을 이뤘던 거, 뭐 체제도 그렇고 결국 체제라는 거에 사람이 운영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냐는 거죠. 아, 그냥 해 잡수세요. 그리고 국으로 찌그러져 가지고 새끼 밥만 먹고 그런 걸로 만족하겠습니까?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그 요인도 더 마찬가지죠. 뭐 소수민족, 뭐 도농 격차, 빈부 격차, 뭐 지역 그런 건 말할 것도 없고 그걸 누르고 있는 거죠, 지금. 일정 부분 뭐 애국적인 정서 북돋아 가고 어쩌고 그러면서, 그건요, 애국이라는 것도 자기하고 큰 어떤 관계돼 있는 이익이랄지 손해랄지 그게 관계된 것이 없을 때 가는 거예요, 애국이에요. 봐보세요. 인류가 나라라는 개념을 해갖고 한두 중에서 진짜로 자기 몸 하나 안 살, 보살피지 않고 애국 하면서 자기 이득 같은 거 하나도 안, 그, 보살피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는가. 그 국가의 역사가 지금 많게는 몇천 년, 적게만 보더라도 몇백 년인데 전 세계로 보더라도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? 결국 자기 이득하고 관련된 거, 자기 식구하고 자기 파벌하고 관련된 이, 이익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데, 그걸 계속 무너뜨려 불고 한쪽만, 한 사람만 챙기겠다 하는 쪽으로 한다고 그러면 그것이 안정적으로 계속 갈 수 있겠습니까? 자, 어떨 때 나라나 사람들이 싸움을 합니까? 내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외부에서 전쟁을 하잖아요. 개인 간 싸움도 마찬가지예요. 그걸 혼자 잘 사귀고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고 그런다면 절대 싸움 안 하죠. 그래서 국가 간 전쟁이 일어나고 그런 나라들끼리 몇 나라씩 몇 나라씩 뭉치다가 보면 세계대전이 터지고 그런 것 아닙니까? 그건 뭐냐? 방금 말씀드린 그 지투인가 지랄투인가 한 것들, 그것들이 내부 문제가 그렇게 있고 그런다고 아까 미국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중국도 문제점을 해결하는데 내부 모순을 해결하는데 불만을 해결하는데 해소하는데 어떤 특단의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많다 그 말이죠. 그 가능성이 임계점, 폭발점, 한계에 이르렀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, 그 외신 같은 거 보면 그런 관점이 많이 있더만요. 그리고 이제 그것은 한반도도 문제가 되지만 한반도는 너무 좀 걸려있는 게 많죠. 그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미국도 일본도 좀 더 범위를 확대하면 소련도 자기들이 지분을 요구할 만한 그런 데죠. 한반도는 쉽게 못 건드린다는 거죠. 옛날 좀 어둡고 그랬을 때에 그냥 한번 순식간에 한 달이면 쓸어본다고 생각할 수 있고 해갖고 남침하고 어쭈 그럴 때하고 상황이 틀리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디? 자, 그래서 전문가들은 대만 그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, 뭐 푸젠성 그쪽으로 해갖고 본토 병력이 이렇게 해변으로 집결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무지하게 신경을 쓰고 지금 뭐 공포 분위기가 많이 있는 데 있다고 하더만요. 대만에. 뭐 제가 <laughs> 국제 문제 뭐 전문가도 아니고 돌아가는 맥을 보다 보면 그러고 외신 몇 군데 보니까 이제 그러더라 하는 건데요. 아까 중동 문제하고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거기서 가령 대만에서 뭔 일이 터진다. 양항 그쪽에서. 그러면 우리나라 본토에서 우리나라에서 전쟁 터진 거 아니니까 괜찮겠습니까? 저쪽 중동에서 뭔 일 나갖고 경제 여파 생기고 어쩌고 그런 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향이 생기죠. 대만에서 무슨 문제가 생긴다고 그러면 지정학적으로 가까운 측면도 있고 뭐 경제적인 문제, 뭐 대만이 갖고 있는 우리하고 관계 그런 비중 같은 것 때문에도 그렇고 결코 편하진 않을 겁니다. 이제 만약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뭐 군수기지, 병참기지 그런 역할은 좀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일본이 다 챙겨 먹기가 쉬울 가능성이 많고, 어떤 거 있냐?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또 그 북한하고 관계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방위 부담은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. 저런 상황에 또 이런 혼란 그런 걸 틈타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하는 것 때문에요. 사회 분위기는 위축될 것이고, 그 지금 저쪽에서는 뭐 불복하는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선거 자체가 위법하게 됐다 해서 계속 딴지 걸고 있고 그러는데, 그 당선자라고 선언한 사람 거기 가갖고 이렇게 알랑거리고 그런 것에 대해서 꼴불견에 대해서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새 당선자, 이제 차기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 현재 중국하고 어떤 그 뒷거래가 많이 있었다 하는 혐의가 적지 않은 것 같고, 미국 입장에서는 아, 저 현재 대통령이니까 뭐 장관도 뭐 해임시키고 그럴 수 있는, 아직까지는 대통령이니까 뭐 조사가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이제 이야기도 듣고 뭐 온갖 흉흉한 소문이 돌고 그러던데, 자, 우리가 할 수 없다는 점이 어떤 것도 할 만한 게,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이 정말 안타깝습니다만은 또 어찌겠습니까? 이런 상황에 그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내부를 단단히 결속하고 문제점이 있으면 그때그때 해결하고 정상적인 방법으로요. 그러지 않으면 옛날 어른들 말씀이 모진 놈 옆에 있다가 벼락 맞은다고, 전쟁은 다른 데서 터지더라도 진짜로 못 당할 꼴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될 수도 있다. 왜? 바탕이 허약하니까. 저쪽은 얼마든지 견딜 만한 파도가 오든 바람이 불든 견디는데 우리는 조그마한 것도 못 견디게 되니까. 왜? 내부가 허약하면 작은 충격에도 못 견디는 거니까. 그런 측면에서 근심, 걱정, 괴로움, 곧 정말 피하기가 어렵구만요. 면하기가 어렵습니다.
그 당분간 <laughs> 뭐 이렇게 이, 이 사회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좀 들여다보지도 않고 관심도 끄고 따져보지도 않고 그러려고 생각합니다만, 그래도 머릿속에서 떠나지는 않고 어쩌면 이런 일이 이렇게 벌건 대낮에 대명천지에 벌어질 수 있는가 생각하면 말 그대로 우라가 치밀구만요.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댁내 또한 두루 무사 평안하시기 바랍니다. 간절히 바랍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.